아, 노래 잘 들었습니다. 우리 원장님의 유일한 노래방 노래 중에 한 곡 들었습니다. 원장님, 그 학창 시절을 잠깐 좀 이야기해 보고 싶은데, 아까 삼수하신 다음에 이제 유아교육을 하셨다고 하셨단 말이에요.
네, 네네,
지금 다시 생각해 보면, 그때 학창 시절을 되돌아봤을 때, 아, 좀 아쉽다든지 뭐 이런 게 있습니까?
네. 아쉬운 게 많아요.
아, 어떤,
그러니까 제일 아쉬운 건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저는 대학생 때 주로 이렇게 막 미팅을 많이 하러 다니잖아요.
미팅, 그 남녀 미팅, 아, 아하, 아하,
예. 그쵸, 그쵸. 아, 저 한 번도 못 해봤거든요. 아, 진짜 미팅을 한 번도 못 해본 게 사실 대학생을 다시 되돌릴 수는 없잖아요.
아,
근데 그때만 해볼 수 있는 그런 것 중에 하나였을 텐데, 아, 저는 그 아쉽게 제가 이렇게 삼수해서 그런지 몰라도 다 제 동생들하고 이렇게 공부를 했었어요.
그렇죠. 음, 음, 아, 그렇겠네.
그러다 보니까 막 이렇게 미팅이 들어와도 아, 나 저는 계속 안 간다 그러고 되게 좀 거부했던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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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한 번도 미팅을 해보지 못했던 거?
여대를 나오신 거예요?
아니, 아니.
아, 그건 아닌데.
남녀, 예, 예. 여덟 나온 건지는 알지만 유아교육은 남자가 한 명도 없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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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유아교육이다 보니까 다, 예. 지금도 사실 어린이집 교사들이 거의 99%는 다 여자잖아요. 좀 이렇게 그 초등학교도 교사가 이렇게 성비의 어떤 그 균형이 안 맞잖아요.
음, 그렇죠.
그런 것처럼 특히나 유치원 어린이집은 거의 99%는 다 여자 선생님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아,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
그 남자 선생님도 잘하는 분들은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요. 그러니까 제가 그 이제 실습 지도를 한번 나간 적이 있었었거든요.
어, 네.
예, 제가 이제 그 모 대학에 그 아동보육과에서 이렇게 출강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실습을 담당을 해서 그 어린이집에 나갔는데 아니 남자 선생님이 영생이를 업고 막 달래고 있는 거예요.
음, 음, 어, 어,
그 모습을 제가 봤어요. 그래가지고 저 정말 이렇게 딱 봤을 때, 그 선생님이, 남자 선생님이 아이를 이렇게 막 업고 달래고 있는데, 한번 이제 문의를 했죠.
어,
그러니까 질문을 했죠. 그러니까, 아, 몇 년 정도 됐냐 그랬더니, 3년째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아, 그러면 여기에 어린이집에는 그 남자 선생님 계신 걸 학부모님이 다 아냐 했더니, 다 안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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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반응이 어떠냐 했더니, 처음 1년은 반응이 너무 세서 좀 안 보내는 경향이 있었다는 거예요. 안 맞춰, 예, 남자 선생님은 다 우리 반 안 하겠다.
남자 선생님이 있다고?
좀 이런 경험이 있어서 처음에는 이제 보조로 시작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러다가 남자 선생님의 특징이 있잖아요.
음,
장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을 이제 잘 이렇게 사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불끈불끈 안아대주고 막 그 체육놀이도 막 잘해주시고 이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어, 어. 아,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고 또 그러다 보니까 그 여자 선생님이 채우지 못해줬던 것들을 남자 선생님이 채워주는 부분이 있다 보니 그 다음부터 학부모님들이 아 이제 남자 선생님 반에 가는 거를 이제 선호를 하게 되고 네, 아이들도 좋아하고 네, 그러다 보니 이제 3년째, 2년째, 3년째부터는 이제 되게 반응이 되게 좋았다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아이들도 좋아하고 이러니까. 음, 어,
그래서 그 한 첫 해에만 좀 이제 좀 검증되는 그런 시간이 조금 필요하고 그 뒤에 좀 반응을 보면 좀 긍정적인 반응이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어, 어, 그렇겠네.
그러니까 어린이집에도 사실 저희 같은 경우에도 저희는 차량을 하지 않기 때문에 또 기사 선생님도 안 계시거든요.
어,
그러니까 다 여자예요.
아, 그러겠네.
그래서 뭐 하나 이렇게 망가지고 뭐 하나 못을 받고 아니 뭘 하나가 뭘 해도 남자가 없으니까 이게 불편한 점이 너무 많더라고요.
어, 그렇죠, 그렇죠. 힘을 써야 되고, 하면. 음,
그런데 여기는 그 선생님 계셔서 뭐 척척척척척 다 이루어져서 어린이집을 운영하는 입장에서도 남자 선생님이 계신 게 되게 좋은 것 같고 아이들한테도 사실 집에서도 엄마 아빠가 있고 그 역할이 있듯이 어린이집에서도 여자 선생님은 이제 엄마의 역할, 아빠의 역할 이런 어떤 모델링이 될 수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어, 아,
그래서 남자 선생님이 있는 것도 되게 바람직스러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되게 좋아 보이네요. 어, 지금 선생님, 저기 대학 생활을 물어봤는데 지금 갑자기 남자 선생님 이야기가 나오긴 했는데, 그래서 여튼 다시 질문으로 돌아가면, 지금 이제 대학생들한테
<laughs> 네네네. 네네. 네네. 네.
지금 이제 원장님이 돼서 어른이 돼서 우리 대학생들한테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음, 음. 저는 많은 걸 경험해봐라. 아, 여행도 많이 다니고,
여행 다니고, 미팅도 하고, <laughs>
미팅도 하고, 많은 경험을 했으면 좋겠어요. 정말 그 젊었을 때 그 경험이 굉장히 사회생활 나왔을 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거든요.
어, 그렇죠.
그래서 정말로 다양한 경험을 많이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가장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저는 제가 미팅도 못 해봤지만 사실 아르바이트도 거의 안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학생들 이렇게 대학생들 보면 이렇게 편의점이든 뭐 카페든 식당이든 여러 곳에서 아르바이트를 좀 많이 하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 아르바이트 했던 경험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예,
근데 저 되돌아보면 저를 보면 제가 그런 경험들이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렇겠죠.
그래서 <laughs> 공부, 그러니까 그때는 진짜 공부 많이 했어요.
공부만 하신 거예요?
<laughs> 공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정말 막 공부를 그렇게 정말 많이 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쨌든 경험해봐야 될 것들을 많이 경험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아, 어, 못하고,
그래서 그게 가장 아쉬운 것 같아요.
그렇죠. 알겠습니다. 요 혹시 들으시는 우리 저기 젊은 분들은 경험을 좀 많이 해보시고, 미팅을 좀, <laughs> 후회 내신답니다.
<laughs>
네.
네.
아, 우리 저 원장님의 올해 목표 혹은 계획이 있으시다면?
어, 그 목표라기보단요, 바램인 것 같아요.
아, 바램. 네.
제가 그 해마다, 그러니까 저희 어린이집 같은 경우에는 학기제가 3월 학기제예요.
네.
그래서 3월에 시작을 해서 내년 2월에 졸업하는 모든 우리 학기제가 그렇잖아요.
아, 어, 네.
그럴 때마다 항상 늘 제가 기도하고 바라는 건 올해는 정말 아무런 안전사고 없이 좀 잘 지냈으면 좋겠고, 또 특별히 올해는 힘들지 않게 하는 학부모님들을 <laughs> 만날 수 있게끔, 예, 그거, 예, 그런 바램?
음, 아, 그렇죠.
이제 그런 바램인 것 같아요.
음,
예, 그래서 항상 어린이집이 아침에 문을 열고 문 닫을 때까지 항상 저는 이렇게 불안함이 있어요.
음,
예, 그러니까는, 예, 무슨 일이 나지 않을까.
아, 혹시 무슨 일이 날까? 음, 아,
오늘 하루도 무사히, 이제 이런 것처럼, 왜냐하면 아이들은 정말 눈만 깜짝, 내가 내 눈 앞에서 아이를 보고 있어도 다치거든요.
그렇죠. 어, 어,
그래서 항상 어린이집 문이 열리고 어린이집 문이 닫히기 전까지 아무 일이 없고 우리 아이들이 정말 건강하게 자랐으면, 이게 항상 해마다의 바람이고 매일마다의 바람인 것 같아요.
음, 그렇겠네요. 음, 그, 이게 3월부터 2월까지라고 하셨는데, 어린이집도 무슨 방학 같은 개념이 있습니까?
네네. 방학은 아니고 어린이집은 사실 맞벌이 부부들을 위한 시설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방학을 할 수는 없고요.
음,
어린이집은 빨간 날이라고 하죠. 휴일에는 문을 닫지만 그렇지 않은 날에는 항상 문이 열려 있어요. 그래서 휴가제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러니까 교사들도 근로자잖아요.
음, 그렇죠.
휴가가 있거든요.
아, 아, 아,
연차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 때나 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일반 직장같이. 그래서 여름에 일주일, 겨울에 일주일을 집중적으로 그때 휴가에 몰아서 휴가를 하고, 그때 학부모님들한테 미리 사전에 오리엔테이션 때 충분히 말씀을 드려요.
어, 아, 몰아서, 어,
저희가 선생님들도 이때 되도록이면 교육이든 휴가든 이때 몰아서 가니까 이때를 조금 협조를 좀 많이 해달라.
아, 요때 선생님들 휴가를 간다. 음,
어머님들도 이때 좀 휴가를 조금 도움을 주실 수 있도록 가정교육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그때 연차를 쓸 수 있게끔.
아,
근데 여름 일주일, 겨울 일주일 가지고 연차를 다 쓸 수는 없거든요.
예,
왜냐하면 저희는 장기 근속 교사들이 많아서 그러다 보면 저희가 중간에 이제 계획을 세워서 일주일씩 갈 때 대체 교사를 채용을 해서 대체 교사를 이렇게 구비해놓고, 왜냐하면 선생님이 가면 혼자서 이 아이들을 다 볼 수가 없잖아요.
그렇겠네. 어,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대체 교사를 투입을 해서 이렇게 어린이집 보육에 지장이 안 되는 선에서 휴가를 갈 수 있도록 이제 그렇게 조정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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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아, 이게, 어, 항상 이 긴장을 놓을 수 없는 그렇겠네요.
네. 네.
애기들이니까.
언제 어느 때 사고가 날지 몰라서, 예.
그러네요. 어, 그, 아까 저기, 우리 애기들 정원이 51명인데 지금 41명이라고 하셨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그, 추가로 더 이제 받을 수도 있는 건가요? 아니면은,
51명까지는 받을 수 있는, 그렇죠.
아, 오버되면 안 되고, 아, 51명까지만.
딱 51명까지. 예. 받고 싶은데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혹시 이유를 아시나요?
음,
<laughs>
나 모릅니다.
아, 가장 심각한 문제예요. 제가 그러니까 저출산 때문에 사실 저희 어린이집이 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대기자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아, 아,
그래서 정말 저희 어린이집에 들어오려고 그 태아 때 있잖아요.
어, 예.
그러니까 애가 태어나지도 않았는데도 때부터 대기 등록을 했어요.
아, 배에 있을 때, 대기.
그래서 정말 몇백 명 이렇게 대기 등록을 해서 한 2, 3년 기다려야만 들어올 수 있었거든요.
아,
그렇게 저희 어린이집 들어오기도 힘든 어린이집이었는데, 저희가 진짜 최일선에서 저출산을 실감을 하고 있어요.
오, 아하.
정말 아이들이, 진짜 아이들이 없어요.
음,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51명 정원인데 지금 41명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잖아요.
아, 오, 예.
이게 사실 안 받고 싶어서가 아니라 아이들이 없어요.
아, 애기들이 없어서,
네, 특히 서울 지역 같은 경우에는 또 집값이 엄청 비싸잖아요.
예, 그렇죠.
뭐 요즘 이렇게 젊은 부모님들 같은 경우 보통 전세를 많이 사시는데 뭐 자가도 있겠지만 근데 서울의 집값이 워낙 높다 보니까 외곽으로 많이, 저희는 이제 강동구잖아요.
어, 예. 아,
그럼 처음에는 좀 가까이 바로 옆에 있는 미사동도 갔다가 구리로 갔다가 이제 남양주 막 이렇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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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멀어지는 거예요.
음, 음, 아, 멀어지니까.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저희 예명으로 저희 아파트 이름이 그 어르신 아파트가 됐어요. <laughs> 아이들이 너무 없어서, 예, 없어서 그냥 그 예명이라고 한 거고, 그러니까 놀이터에 아이들이 정말 시끌벅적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게 좀 많이 좀 안타까운 현실인 것 같습니다.
아, 애기들이 없어서, 음, 그러네요. 어, 지금 아무 생각 없이 여쭤봤다가 소름 돋았습니다.
음, 음, 음,
아, 전 무슨 뭐 정부 정책이라든지 뭐 구의 뭐 그런 것 때문에 적인 줄 알았는데, 아, 생각보다 굉장히 심각한 문제네요.
네, 음,
그렇죠?
네, 맞습니다. 우리나라 저출산이 많이 심각한 것 같아요.
음. 이게 사실은 뭐 어린이집 인원을 꽉꽉 채우는 문제가 아니잖아요. 이거 사실은 국가의 문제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어, 아,
뭐 출산 정책을 진짜 조금 더 좀 적극적으로, 좀 심각하게 조금 바라보고 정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나 제가 일선에서 정말 가장 크게 느끼는 게 저희는 진짜 태어나자마자 애들 0세부터 지금 아이들을 보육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네. 어,
그러니까 그런데 아이들이 없어서 정원을 못 채우고 있고, 그리고 실제적으로 어린이집이 많이 이제 문을 닫았어요.
그러네. 아,
네, 점점 좀 줄어들고, 예, 점점 좀 줄어들고.
아, 애기니까 없으니까. 음, 야, 이, 굉장한, 갑자기 심각해졌습니다.
네.
아, 그러네. 알겠습니다. 우리 잠깐 두 번째 코너 하나 하고, 우리 원장님의 애장하시는 거나 혹시 소장하시는 것 중에 선물하시고 싶은 게 있으시면은 잠깐 말씀을 좀 해주십시오.
네. 네, 선물할 걸 제가 들고 왔어요.
네. 네네.
자, 들고 왔고, 실제적으로 제가 애장품이 있어요. 이거 말고, 지금 제가 이제 발도르프 인형을 들고 왔는데, <laughs> 이거는 이제 작가님 드리려고 이제 갖고 온 건데, 실제적으로는 제가 몸에 지니고 다녀요.
네네. 네네. 네.
네, 이제 지금 보시겠지만 제가 귀걸이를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아, 네네.
이제, 저는 이걸 귀걸이를 절대 안 빼요. 안 빼는 이유가, 저희 어머니께서 이제 일찍 돌아가셨는데, 저한테 살아생전 이렇게 선물해 주신 거예요.
아, 네. 아, 네.
이렇게 선물해 주셨는데, 이게 마지막 선물이었거든요.
아, 어,
마지막 선물이어가지고, 안 빼고 싶더라고요. 그냥 그 엄마의 그런, 그러니까 제가 이제 사남일녀 중에 막내딸이거든요.
음,
사남일녀 중에 막내딸인데, 엄마가 딸 낳으려고 계속 이제 오빠들 낳은 거죠.
아,
그래서 귀하게 딸 하나를 얻어서 이제 굉장히 엄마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자랐는데, 안타깝게도 엄마가 조금 제가 생각하기에 많이 일찍 돌아가셔서 되게 아쉬움이 되게 많고 그리울 때가 되게 많은데, 내가 엄마가 나한테 선물해줬던 그 마지막 선물을 내가 늘 지니고 있다는 거에 되게 안도감을 느끼거든요.
어, 음, 음, 아, 어,
그래서 제가 귀걸이는 늘 항상 빼지 않고 잘 때도 어디 갈 때도 그 엑스레이 찍을 때만 빼요.
아, 아,
<laughs> 네, 건강검진, 얼마 전에 건강검진을 했는데 엑스레이 찍을 때만 잠깐 빼고, 그 외에는
야, 그러면 그 귀걸이는 뭐, 저기 뭐, 우리 원장님 뭐 생일 때 받으신 거예요? 아니면은?
그때 엄마가 저 결혼할 때 따로 해주신 거예요. 제가 결혼할 때 따로 이제 예물이라든지 이런 거 다 빼고 그거 말고 가볍게 너가 매일 하고 다녔으면 좋겠다 늘 이렇게 해서 가볍게 해주신 저 결혼할 때 따로 해주셨던 그 선물이거든요.
아, 음, 아, 그러시고.
네. 그리고 이거는 그 발도르프 인형이거든요.
네. 발도르프 인형이 뭐예요?
원래는 발도르프 인형이 눈, 코, 입이 없는 인형을 발도르프 인형이라고 해요. 예.
어,
그런데 제가 강동구에서 어린이집을 하기 전에 강남구에서 어린이집을 운영을 했었거든요.
네네.
그 어린이집이 이제 발도르프 어린이집이었어요.
어,
그래서 그 자연 친화적인 어린이집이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이 인형을 선생님들이 각각 다 이렇게 만들어서 선물을 줬어요.
네네.
생일 선물로.
아, 애기들한테?
네, 그러니까 그 다른 생일 때 다른 선물을 한 게 아니라 이 발도르프 인형을 만들어서 그 아이들하고 함께 이제 발도르프 어린이집은 그러니까 아이들하고 함께 무언가를 이렇게 만들기도 하고 이렇게 작업 활동도 하고 산에 가서 솔방울도 들고 그런 자연 친화적인 그런 그 어린이집이거든요.
어, 만들어서. 어, 아, 아, 음,
그래서 그 인형 중에가 원래는 눈, 코, 입이 없어요. 그래서 내가 마음이 슬플 때는 슬픈 표정으로 내가 아이하고 자기 그 감정이입을 해서 이 아이하고 이야기를 하고, 내가 막 너무 신날 때는 신난 표정을 만들어서 이야기를 하고, 우울할 때는 그래서 눈, 코, 입이 없는데 눈, 코, 입이 없으니까 처음에는 아가들이 너무 무서워하는 거예요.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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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laughs> 눈, 코, 입이 없는 인형을 보더니 어리다 보니까 이게 좀 크면 큰 아이들 같은 경우는 그걸 충분히 이해를 하는데 어린 아이들이 눈, 코, 입이 없으니까 이 인형을 너무 무서워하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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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서워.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이제 그 실로 눈, 코, 입을 이렇게 해줬더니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고 이 재질 자체가 만져보면 되게 느낌 좋거든요.
어, 아, 표현, 어,
한번 만져보세요.
아, 아, 이 안에 뭐가 들었네요.
네, 뭐가 들어있죠. 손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거를 아이들이 위해서 이거를 선물해줬더니 잠잘 때도 가져가고 이렇게 안정감을 느껴요. 그래서 이렇게 놓을 수 있겠고.
어, 굉장히 이쁘네요.
그래서, 네, 그래서 제가 강남구에서 그 어린이집을 할 때 좀 만들어놨던 거 제가 집에 이렇게 좀 진열하고 있다가 그 중에 하나 우리 작가님 드리고 싶어서 한 해를 입양시켜 드릴게요.
어, 어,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어, 귀한 선물을 가져오셨네요. 감사합니다. 혹시 오늘 방송하면서 뭐 이제 지금 많은 이야기를 좀 해주신 것 같은데, 이것만은 꼭 좀 말하고 싶다, 뭐 이런 거 있으신가요?
네. 이것만 꼭 말하고 싶다.
네.
뭐, 특별히 이것만 꼭 말하고 싶다. <laughs> 그런 건 없고, 젊은이들한테, <laughs> 젊은이들한테 연애 많이 하고, 결혼하고, 아이들도 많이 낳고.
네. 나 젊은이들한테, 네. 아, 연애 많이 하고, 결혼하고, 아이를 많이 낳고, 아, 그렇죠.
<laughs> 네.
알겠습니다. 우리 저 젊은 분들 좀 열심히 연애 많이 하시고, 결혼하셔가지고, 애기 많이 낳아, 항상 그 인구가 줄어들면은 그건 제가 볼 때 국가의 위기라고 봅니다.
네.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오늘 어떻게 그 라디오 방송은 처음이시죠?
네, 처음이에요.
아,
이 스튜디오도 처음 들어와 봤고, 예, TV에서만 막 이렇게 영석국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다가, 직접 와보니까 너무 신기하고 재밌고, 되게 처음에는 아, 내가 방송 출연 이런 걸 한 번도 안 해봐서 뭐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 막 되게 그랬었는데, 그냥 작가님이랑 이렇게 대화하는 형식이라 저도 크게 부담 없이 좀 즐겁게 <laughs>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네. 아, 네. <laughs> 네? 아니, 굉장히 말씀 잘하시니까, 그러시군. 요거 하나만 더 여쭤보고 싶은데, 혹시 이제, 우리의 시계를 다시 이제 우리 원장님의 대학 시절 삼수 때로 되돌려 보내주면, 예, 그러면 혹시 어떻게 다른 거 해보고 싶은 게 있어요?
네. 네네. 네, 있어요.
아, 마침.
<laughs> 마침 아, 그게 아니라, 아, 그러니까 누구나 다 생각했던 것 같은데, 그때 다시 돌아가면, 사실 제가 삼수했던 이유는 제가 의대를 가려고 이렇게 삼수를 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너무 감사한 게 너무 잘 떨어져서 <laughs> 너무 감사하고, 다시 해보고 싶다 하면, 누구나 꿈꿨을 것 같은데, 저 한 연예인을 한번 해보고 싶은 거예요.
네. 아, 아, 네. 음, 음. 연예인이요?
네.
아,
연예인을 해보고 싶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연기자던, 모델이던, 이게 좀 이렇게 방송을 이렇게 하는 그런 일을 한번 해보고 싶다.
연기자들. 아, 아, 이유가 있나요?
예, 그런 생각을 했어요. 어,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어렸을 때 보면 제가 이렇게 그 연극 무대라든지 막 이런 거 이제 뭐 학예회라고 해야 되나?
아, 아,
이제 이런 거 했을 때 제가 그런 연기하고 뭔가를 했을 때 되게 제 스스로가 막 되게 즐겁고 행복했던 것 같고, 그리고 뭐 TV를 어렸을 때 막 TV를 보다 보면 막 누군가가 연기를 하면 제가 막 따라서 막 연기를 해보고 막 이랬던 기억이 난 거예요.
아, 어, 네. 아, 아,
그래가지고 그러다가 얼마 전에 아시는 분이 모델이 돼요.
네. 음,
그런데 저한테 한번 이렇게 모델 한번 이렇게 그러니까 요즘 시니어 모델, 또 이러다가 나이가 나오네요.
네. 해볼, 오, 네. 어, 아니, 시니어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런 모델 좀 이렇게 코스가 있다고 한번 밟아보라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어느 문화센터에 한번 모델 수업을 한 3개월 이렇게 한번 이렇게 예, 받았죠.
어, 아, 진짜요? 아, 받으셨어요? 오, 아, 진짜요?
받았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거 할 때 재밌다, 즐겁다, 행복하다, 막 이런 생각을 좀 한 거예요.
어, 음, 음,
그래가지고 아, 내가 그래서 좀 젊었을 때 가면, 젊었을 때 되돌아가면, 그러니까 뭐 이게 꼭 직업은 아니겠지만 해보고 싶었던 걸 조금 도전해보는 것도 좋겠다 싶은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어, 어, 어. 그럼 이제 뭐, 모델 활동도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그건 아니고,
아니요, 그거는 아니고 그냥 재미삼아 한번 해봤던 것 같아요. 근데 즐겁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그 같이 하면서 되게 너무 즐거웠어요. 3개월 하는 동안에 이제 더 하고도 싶었지만 사실 이거 뭐 제가 이걸 길 갈 거니까 내가 한번 이렇게 즐겁게 맛본 것만으로도 그냥 행복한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뭐, 모델은 그 시절로 안 돌아가도 뭐, 지금이라도 뭐, 기회가 되면, 예, 예,
기회가 된다면. 예. 지금 막 이제 이 모델을 해야지 막 이렇게 하고 뛰어드는 건 아니고 어떤 기회가 돼서 뭐 인연이 된다 그러면 한번 해볼 수도 있겠죠.
어, 그러네.
아무래도.
아, 이 어떤 무대라든지 요런 그, 뭐, 스포트라이트라고 하나요?
<laughs> 네.
그런 거에 약간 흥분되고 그런 거 좋아하시는 거 아닌가요?
아, 그런 거, 그렇게 막 이렇게 한 거는 없는데, 그냥 제가 그 모델 수업 했을 때, 그 음악과 이렇게 런웨이 하고 막 이랬을 때 그냥 즐겁더라고요.
아, 그런 건 아니고, 음, 어, 음,
막 그냥 그런 행위 자체가. 근데 아, 막상 이렇게 저한테 무슨 연기를 하고 하면은 아마 못할 수도 있겠죠. 근데 그냥 상상만으로, 아, 그냥 한번 해보고 싶다.
어, 어,
뭐 직업적으로 아니야.
어, 어, 어,
한번 경험을 해보고 싶다. 이제 이런 정도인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 나중에 또 모델 하시면 또 한번 모시겠습니다.
네.
오늘 저 마지막 질문이 될 것 같은데 우리 저 그 유영애 원장님의 버킷리스트가 있다면, 예, 뭐 거의 다 말씀하신 것 같긴 한데, 그렇죠?
네네. 아, 버킷리스트. 그쵸. 거의 다 <laughs> 얘기한 것 같은데. 그런데 제가 자꾸 버킷리스트가 바뀌어요. <laughs> 그러니까 한 해, 예.
그거 좋은 것 같아요.
네, 한 해 한 해 이렇게 바뀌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제가 그 작년부터, 그러니까 올해부터 이렇게 했던 게, 저 여행을 되도록이면 제가 한 달에 한 번 정도 꼭 멀리 가는 여행이 아니더라도 나한테 쉼의 시간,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렇게 그 일을 떠나서 그 오로지 나만을 위한, 아니면 누구 지인하고 같이던 그래서 그런 여행을 좀 한 달에 한 번은 좀 가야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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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겠다.
이걸 제가 이렇게 세운 것 같아요. 그래서 실천하고 있어요.
아, 굉장히 좋네요.
네, 그래서 지금 1월부터 제가 이렇게 실천하고 있어요.
아, 계속 한 달도 안 쉬었나요?
<laughs> 네. 한 달도 안 쉬었어요.
어, 야, 대단하시네.
한 달 안 더, 지금까지는 안 쉬었어요. 그래서 이번 주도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 오늘 저기 어린이집을 운영하시는 유영애 원장님 모시고 그 재밌는 이야기 많이 나눠봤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 네.
예, 마지막 곡 그 아까 못 들었던 마지막 곡 들으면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